내가 먼저야. 밤이에요. 공원 마당은 굉장히 조용해요. 어머, 저쪽에서 작은 그림자들이 모래사장 쪽으로 걸어오고 있네요. 작은 그림자는 꼬마쥐들이었어요.
자, 우리 모래사장에서 놀자. 모두 내 뒤를 따라와.
쥐돌이는 뽐내며 앞서 걸었어요.
엇, 나무다리다. 내가 첫 번째로 건널 테야.
쥐돌이는 제일 먼저 건넜어요. 다리를 건너자 모래산 미끄럼틀이 나왔어요.
쥐돌아, 같이 가자. 싫어. 미끄럼틀도 내가 제일 먼저 올라갈 테야.
쥐돌이는 모래산 위에서 슝 미끄럼틀 타며 내려왔어요.
우와, 이번에도 내가 제일 먼저야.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니 바로 옆에 터널이 하나 있었어요.
이 터널은 내가 발견했으니까 내 거야.
쥐돌이는 잘난 척하며 말했어요.
쥐돌이는 나빠. 난 그만 돌아갈 테야. 흥, 그래, 같이 놀고 싶지 않아. 모두 돌아가도 좋아.
터널 속은 아주 깜깜했어요. 순간 무서워진 쥐돌이는 친구들을 쫓아버린 것이 후회되었어요. 그때 저쪽에서 무엇인가 반짝 빛났어요.
야옹!
그 빛은 들고양이의 눈이었어요.
꺄!
쥐돌이는 너무나 무서워 꼼짝할 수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멍멍! 멍! 공원을 지키는 멍멍이가 달려왔어요.
야옹야옹!
들고양이는 서둘러 도망쳤어요.
그때 친구들이 다가왔어요. 쥐돌아, 괜찮니? 어디 다친 곳은 없니? 친구들은 쥐돌이가 걱정되어 돌아온 것이에요.
모두 돌아와 주었구나. 아까는 심술을 부려서 미안해.
아니 이런, 모래 미끄럼틀은 들고양이와 멍멍이가 뛰어다니며 무너뜨려 멍망이 되었어요.
자, 망가진 터널과 미끄럼틀을 고치자.
다음 날 아침이에요.
우와, 멋지다. 누가 만들어 놓았을까?
아이들은 예쁘게 단장된 모래사장을 보며 굉장히 좋아했어요.